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서혜 티비 서혜쌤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아, 코로나 때문에 정말 난리가 났어요. 선생님도 며칠 전부터 학원을 휴원을 하고 집에서 가만히 쉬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집에서 너무너무 바빴어요. 밀린 책도 보고 요리도 해보고 그리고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몰아보고 청소도 하고 그리고 이제 할 게 없어요. 너무 나가고 싶어요. 학교 개학도 연기되고 학원도 쉬고 여행도 못 가고 선생님처럼 집에서 심심해하고 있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유튜브를 켰습니다. 다가오는 새학기 새학년 회장선거 준비 함께 해볼까요? 집에서 놀면 뭐하니? 이번 영상은 당선 연설 몇 가지를 짜깁기 해왔습니다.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 되길 바라며 함께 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회장 선거에 나온 기호 삼 번 김서혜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반의 브롤스타즈 같은 회장이 되겠습니다. 첫째, 하면 할수록 하고 싶고 눈을 감아도 생각나는 브롤스타즈처럼 우리 반을 보면 볼수록 보고 싶고 집에 가도 생각나는 즐거운 반으로 만들겠습니다. 둘째, 브롤스타즈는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서 함께하면 더 재밌고 이길 확률도 높아집니다. 우리 반을 한 명도 소외당하는 친구가 없는 따뜻한 반으로 만들겠습니다. 셋째, 여러분의 브롤스타즈 레벨은 몇인가요? 저는 우리 반 레벨을 높이는 회장이 되겠습니다. 웃음 레벨, 우정 레벨, 행복 레벨 모두 만렙 찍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보겠습니다. 운을 띄워주세요. 김서혜를 회장으로 뽑아주신다면 서장훈처럼 든든한 회장이 되어 해결을 척척 해내는 믿음직한 회장이 되겠습니다. 초특급 김서혜, 초특급 김서혜, 초특급 김김김김김김김김 김서혜. 지금까지 기호 삼 번 김서혜였습니다. 네, 여러분 어땠어요? 선생님, 브롤스타즈 그거 너무 한물 갔어요. 선생님은 예를 들어서 한 거라서 여러분들이 요즘 유행하는 거 그리고 친구들이 좋아하는 걸로 얼마든지 바꿔서 연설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느덧 구독자 오백 명이 넘어서 정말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선생님이 어떤 선물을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의외로 여러분들이 삼행시 짓는 게 어렵다고 하는 댓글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서혜쌤이 삼행시를 지어드립니다. 서혜쌤이 삼행시를 선물해드리려고 합니다. 자신의 이름과 꼭 회장이 되고 싶은 이유를 댓글에 달아주세요. 댓글 꼼꼼하게 읽고 다섯 명의 친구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요. 손 꼭 자주자주 씻고 마스크 꼭 쓰고 다니고 모두 모두 코로나 조심하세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 안녕!